Section 4 고급 함수 익히기 부분입니다. 작업 준비물 파일은 4-4 파일이고요. 교재는 169페이지부터 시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169페이지 보시면 조건에 맞는 데이터 개수 구하기라는 부분입니다. 개수라는 함수 우리 앞에서 배우셨습니다. count라는 함수 배우셨는데 이번에 사용하는 함수 count if 함수는 무조건 개수를 세는 게 아니라 조건에 맞는 개수를 세워준다라는 함수입니다. 자, 먼저 함수부터 알아보고 가시겠습니다. 제일 먼저 따라하기 1번 푸시려면 이름 정의하기라는 부분에 들어가시게 되겠는데요. 이름은 셀 참조를 대신해서 사용하는 이름입니다. 뭐 C1, D5 대신에 어떤 이름을 지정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름을 지정할 경우에는 절대 참조 형태로 주소가 저장되기 때문에 복사를 하여도 그 이름이 변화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름의 첫 문자는 반드시 문자나 언더바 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블록 설정 후 이름 상자라는 위치에 입력하고 난 이후에 엔터를 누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작업해 보시면 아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나오는 함수 중에 count if라는 함수와 sum if, average if, 우리 배우신 count, sum, average에 확장되어진 개념입니다. If라고 해서 if와 count가 합쳐진 함수. 자, 말 그대로 범위에서 조건에 맞는 개수만 세워준다. 범위에서 조건에 맞는 숫자만 합해준다. 범위에서 조건에 맞는 숫자의 평균을 구해준다라는 함수입니다. 그죠? 조건이 들어갔습니다. 일단 함수만 익혀놓으시고 문제 예제를 푸시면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자, 4-섹션 4 파일의 성적표 워크시트에서 작업을 하시겠습니다. 자, 문제 파일로 가서 성적표 워크시트에서 일단 평균과 합격이 구해져 있고, 평균과 평가가 구해져 있고요. 지금 구하시는 게 여기 남자의 인원과 여자의 인원, 남자 여자인지는 성별이라는 곳에 들어있습니다. 자, 제일 먼저 동그라미 1번 성별이라는 부분을 블럭을 씌워서 C5에서 C14까지 블럭을 씌워서 이름 정의하기 성별이라고 하랍니다. 자, 이름 블럭 씌운 다음에 이름 상자라는 부분에 클릭하셔서 성별.
입력하셔서 엔터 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블럭 씌워 보겠습니다. 성별이라고 나타나는 거 보이시죠? 그죠? 자, 이거 보시고, 자, 이제 인원 구해 보시겠습니다. 인원 구하는 함수는 는 count if. 자, 보시면 if와 if s 두 개가 있습니다. 일단 먼저 if 더블 클릭 하셔서 함수 마법사 들어가시겠습니다. 제일 제일 먼저 어디 range 범위다, 그죠? 범위 여기에서 라고 했을 때 성별 바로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그죠? 어디 조건은 뭐냐면 말 그대로 남 이렇게 적으셔도 됩니다. 남. 그런데 남 말고 여기에 남이라고 들어있다, 그죠? J5에 남이라고 들어있습니다. 했더니 7 나온 거 보이시죠? 그죠? 확인. 7. 그 다음 밑으로 여라고 다시 적으시는 게 아니라 채우기를 해도 이 성별이라는 부분은 변화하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내려오고 J는 변화해서 J5, J6 변화해서 이렇게 가지고 왔다라는 거 보이시죠? 한 번에 끝이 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70페이지까지 끝이 나졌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우리 if 함수 보시면 count if, sum if, average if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보이시죠? count if, sum if, average if. 자, 혼자 해보기 1번 171페이지 혼자 해보기 1번 해보시겠습니다. 성적표 워크시트에서 평균으로 G5에서 G14를 평균으로 이름을 정의한 다음 K9의 우수자 인원을 계산해보자. 우수자 인원은 평균이 K8 셀보다 크거나 같아야 한다. K8 80이라고 입력된 이 점수보다 크거나 같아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 힌트를 참조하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가서 자, 일단 점수에다가 80을 적으시고요. K8에다가 80을 적으시고 이 평균 부분 또 블럭 씌워서 평균 G5에서 G14까지 블럭 씌워서 평균이라고 입력을 하시고 엔터. 저 이름 정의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다시는 count if 함수 선택하셔서 함수 마법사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평균이라는 부분 블록 씌우면 평균 나오는 거 보시죠? 이제 조건에 이것보다 큰 경우 이렇게 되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는 그냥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시면 인식을 못합니다. 해서 우리 예제 밑에 171페이지 혼자 해보기 아래쪽에 힌트 보이시죠? 거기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큰 따옴표 하고 우리 문자에 연결하는 함수식, 함수 연산자 and와 같이 엮어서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렇게 수식이 들어가시게 됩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꼭 이런 형태 기억하셔야 됩니다. 확인하시면 이렇게 했을 때 좋은 점은 점수자가 75점이 우수자다 하면 여기만 바꾸면 알아서 우수자가 바뀌게 됩니다. 80이 우수자다 하면 이렇게 인식을 해오게 되겠습니다. 자, 교재 172페이지 혼자 해보기 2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대리점 워크시트에서 다음과 같이 데이터를 입력하고 서식을 지정한 후 총 판매량을 계산해보자. 그리고 지역 상반기, 하반기 총 판매량의 각 열의 이름을 정의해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파일로 가서 대리점 워크시트에 상반기, 하반기 총 판매량은 입력하고 구해놨습니다. 자, 더하기로 구해놓은 거 보이시죠? 그죠? 여기에서 지역, 상반기, 하반기 총 판매량 부분으로 해서 이름을 지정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배운 대로 하자면 이렇게 경기하는 C5부터 C16까지 블럭 씌워서 여기다가 지역 이렇게 입력하는 거 배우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입력했을 때는 지역도 한번, 상반기, 하반기 총 판매량에서 4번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각 열의 위에 제목이 그대로 붙어져 있습니다. 자, 이랬을 경우에는 쉽게 한 번에 지정하는 방법이 있는데, 자, 이름까지 C4부터 F16까지 일단 블럭을 씌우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책에 되어 있는 책의 힌트에 되어 있는 대로 그대로 가시겠습니다. 자, 수식이라는 탭으로 가시면 가운데 정의된 이름이라는 그룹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선택 영역에서 만들기 클릭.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메뉴가 나타나는데요. 지금 보시면 첫 행과 왼쪽 열로 해서 이름을 붙인다라고 했는데, 지금 우리는 첫 행만 가능하지 왼쪽 열은 필요가 없으니까 체크 없애주시고 첫 행을 가지고 이름을 만들겠다. 지역, 상반기, 하반기 총판매량으로 확인 하시면 이제 만들어졌다. 한번 볼까요? 자, C5에서부터 C16 블럭 씌우면 지역, 상반기, 하반기, 총 판매량 구해진 거 보이세요? 그죠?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혼자 해보기 2번이었고요.
다시 다음 페이지 아래쪽에 혼자 해보기 3번에 가면 이렇게 구해진 걸 가지고 두 번째 표 2에 지역별 판매량을 구하라. 판매량의 합계를 계산해라 라고 나왔습니다. 자, 앞에서 배우셨던 sum if 함수를 활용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합계다, 그죠? 합계. 자, 다시 파일로 가셔서 이제 이 부분에 합계를 구하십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서울 지역의 상반기의 합계, 경기 지역의 상반기의 합계, 기타 상반기의 합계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일단 합계는 합계인데 지역별로 내셔야 된다. 자, 키보드에는 등호 입력하시고 sum if s가 아니라 하나 if 더블 클릭하시고 함수 마법사 들어가시겠습니다. 제일 먼저 조금 전에 count if와 sum if의 차이점은 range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그냥 range와 sum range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냥 range는 조건이 있는 범위, sum range는 합하고자 하는 범위. 자, 다시 얘기하면 일단은 무조건 상반기의 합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sum range라는 부분은 일단 상반기라는 부분이 들어가는 게 맞다. 자, 블럭 씌웠을 때 상반기 나타나는 거 보이시죠? 그죠? 다음 처음에 조건은 뭐냐면 지역이 서울인 이렇게 된다. 그죠? 그럼 일단 지역이 자, 조건 서울인, 서울이라 적어도 되지만 여기 서울 나와 있다. 그죠? 그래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마찬가지 밑으로 채우기 하면 자, 이렇게 자, 더블 클릭, 제일 아래 더블 클릭하면 기타 나와 있는 거 파란색, 보라색, 기타까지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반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는 sum if 함수 마법사 들어가서 똑같습니다. 뭘 합하느냐? 하반기를 합한다. 어디에서 지역이 서울인 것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밑으로 채우기. 자, 총 판매량도 마찬가지는 sum if 함수 마법사. 자, 세 번째부터 먼저 뭘 총 판매량을 합한다. 조건이 지역이 서울인 것 해서 밑으로 채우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혼자 해보기 3번 끝이 났고요. 이제 173페이지 혼자 해보기 4번 하시겠습니다. 혼자 해보기 4번 173페이지에 대리점 워크시트에서 H11, K16에 다음과 같이 세 번째 표를 작성한 다음 지역에 따라 상반기, 하반기 총 판매량의 이번에는 평균을 구해보자. 자, average if를 이용을 하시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다시 파일로 넘어와서 또 만드셔도 되지만 복사하시겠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이렇게 블럭 씌워서 자, 홈에 복사하기 클릭, 이 부분에 클릭하셔서 붙여넣기 클릭하시면 그대로. 자, 여기 클릭해서 표 3 합계가 아니라 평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죠? 아래쪽은 지우고 delete 눌러주면, 키보드에 delete 키 눌러주면 내용이 싹 삭제가 됩니다. 자, 평균 한번 구해볼게요. 똑같습니다. 는 A V E R A G E if, if S 함수 있습니다. 일단 if 함수 더블 클릭, 함수 마법사 들어가서 이것도 마찬가지다. 보세요. range가 있고 average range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평균을 구하고자 하는 범위와 조건의 범위. 평균을 구하고자 하는 범위 상반기의 평균이다. 조건은 지역, 서울 밑으로 채우기 하시면 되겠죠. 그죠? 같은 방법으로 쭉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함수 마법사 하반기 서울 함수 마법사 지역이 서울인 거의 총 판매량의 평균. 자, 해서 이렇게 채우기 하시면 173페이지 혼자 해보기 4번 또 마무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173페이지 따라하기 2번 여러 조건을 만족하는 데이터 개수 구하기 부분입니다. 자, 보시면 회원 등록 워크시트에서 종목과 회원 등급에 따라 인원을 계산해보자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나와 있는 게 인원은 카운트인데 조건이 종목과 회원 등급 해서 두 가지 조건이 이제 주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데이터 목록의 각 열에 미리 성명, 회원 등급, 종목, 타임, 포인트 등으로 이름이 정의되어 있으므로 수식에서 정의된 이름을 사용하면 된다라고 나와 있고요. 자, 이번에 사용하실 함수가 count if인데 s가 붙은 함수입니다. 당연히 조건이 여러 개일 때는 if s, 한 개일 때는 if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함수부터 먼저 설명드리면 count if s, sum if s, average if s 똑같습니다. 똑같이 사용하는데 count if s는 똑같습니다. 앞에 count if 함수와 그렇지만 sum if s와 average if s는 조금 다르지만 함수 마법사를 이용하시면 찬찬히 읽어보고 하시면 앞에 count if나 뭐 sum if나 마찬가지라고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문제로 가서 다시 한번 풀어보시겠습니다. 자, 문제 가셔서 회원 등록 워크시트에서 작업을 하시겠습니다. 자, 미리 이름이 지정이 되어 있다라고 문제 주어졌는데요. 여기 보시면 C4에서부터 C17까지 해보면 회원 등급 나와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 종목, 타임, 포인트 이름이 지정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는 헬스이면서 정회원인 사람의 인원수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맞나요? 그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는 카운트 이번에 if s 함수 더블 클릭해서 함수 마법사 들어가시겠습니다. 자, 일단 조건 하나뿐이네요. 일단 한 개부터 먼저 작성하시겠습니다. 자, 종목이 조건 여기 있는 헬스인 사람의 하면서 이제 조건 두 번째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조건이 뭐냐면 회원 등급이 정회원인 사람 이렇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하면서 밑에 보시면 3 나온 거 보이세요? 그죠? 이렇게 해서 조건이 두 개만 꼭 되는 게 아니라 3개, 4개, 5, 6개 계속해서 조건을 주어도 count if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죠? 일단 이렇게 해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럼 일단 밑으로 채우기 한번 해볼게요. 밑에 00 나왔습니다. 자, 탁구 부분에 더블 클릭해서 확인해 보시면 일단 보라색과 파란색은 맞고요. 근데 이제 일단 여기 탁구는 맞는데 여기 회원 등급이 정회원에 있지 않고 I5로 내려와 있습니다. 맞나요? 그죠? 그럼 일단 정회원으로 고정시켜 주셔야 됩니다. 맞습니까? 다시 한번 이럴 땐 제일 처음에서 다시 하셔야 되죠. 처음 I4에 클릭하셔서 한번 함수 마법사 들어가서 다시 하시겠습니다. 자, 이번에 회원 등급이 I3이 아니라 F4 눌러서 $I $3 F4 눌러야지 고정이 되어진다. 그죠? $I $3으로 고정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잘 생각하셔야 될 게, 요거 일때까지는 우리가 줄을 채우기 할 때 이렇게 아래로만 쭉 채우기 하셨기 때문에 요거 한 개만 기억하시면 되지만, 사실 지금은 여기 한 개의 조건을 적어서 준회원까지 다 여기 6개를 다 한꺼번에 하는 수식은 없을까라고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때는 고민하셔야 될 게 이 $I $3이라는 부분입니다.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래로 내려오는 거는 I는 변하지 않고 숫자만 변화했습니다.
그 다음 오른쪽으로 갈 때는 숫자는 변하지 않고 I, J, K 하는 문자만 변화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숫자는 고정시키고 문자는 변화해야 되는 행고정 표시 형태의 혼합 주소로 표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F4 또 눌러서 이렇게 3만 고정시키는. 그래서 아래로 채웠을 때는 그대로 I3을 갖고 오지만 오른쪽으로 채웠을 때는 J3을 갖고 와서 생각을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같은 개념으로 이 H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H는 아래로 채울 때는 H4, H5, H6 변화해야 하지만 오른쪽으로 채우기 할 때는 H가 I4가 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열 고정 혼합 주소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F4, F4, F4 눌러서 H 앞에 달러가 와서 아래로 채울 때는 4, 5, 6 바뀌지만 오른쪽으로 채우기 할 때는 H가 다른 I나 다른 문자로 변화하지 않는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확인하시고 아래쪽으로 채우기 하시면 그대로 보이시고 더블 클릭해서 보시면 그대로 가지고 와졌죠? ESC 다시 오른쪽으로 채우기 해도 구해졌다. 자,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주어지면서 녹색과 빨간색 되어지는 거 보이시죠? 그죠? 이렇게 채우기가 되어졌고 보시면 H는 4, H는 4 그대로 있고요. J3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I3이었는데 J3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아래로 채우면 이렇게 요것도 녹색도 그대로 빨간색도 그대로 맞춰진 거 보이시죠? 그죠? 이걸 혼합 주소입니다. 일단 딱 기억하셔야 될 게 아래로 채울 때는 숫자가 변화하고 오른쪽으로 채울 때는 문자가 변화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채울 때 숫자가 변화하면 안 되면 숫자 앞에 달러를 붙여야 하고 오른쪽으로 채우기 하는데 문자가 변화해서는 안 된다 하면 문자 앞에 달러를 붙여야 한다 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하나도 변하면 안 된다 하면 절대 참조 형태 둘 다 달러가 붙어야 된다 라는 겁니다. 자, 똑같은 방식으로 따라하기 2번 하셨고요. 똑같은 방식으로 175페이지 혼자 해보기 5번 한번 풀어보시겠습니다. 혼자 해보기 5번 175페이지 혼자 해보기 5번입니다. 자, 똑같은 회원 등록 워크시트에서 이렇게 등록 인원 밑에 포인트 합계라는 표를 하나 만들어서 이번에는 SUMIFS 함수를 이용해서 회원 등급별로 포인트의 합계를 구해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다시 가서 자, 조금 전에 하셨던 방식 그대로 복사해서 쓰시겠습니다. 블럭 씌워서 복사 아래쪽에 클릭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되고요. 표 1 대신에 표 2라 바꿔주시고 우리 책에 되어 있는 대로 포인트 합계. 자, 아래쪽에 지워주시고 delete 눌러서 지워주시면 되겠다. 그쵸? 다음 회원과 헬스, 정회원과 헬스 사이에 클릭하셔서 자, 는 해서 이번에는 함수가 합계니까 sum if s 함수다. 그죠? 더블 클릭하셔서 함수 마법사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보세요. 여기서는 range criteria 이렇게 나왔었는데 일단 sum range가 먼저 나왔습니다. 이게 조건이 여러 개 포함되기 때문에 합치는 값을 먼저 표시하게끔 이게 뒤집어져 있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sum range 뭐의 합계냐면 포인트의 합계다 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 criteria range 해서 조건은 뭐냐면 똑같습니다. 종목이 이거인 거. 그죠? 네, 조금 전에 하셨어요. 이게 열 고정이 되어야 됩니다. 말 그대로 H 앞에 달러가 붙어야 하는 열 고정이 되어야 합니다. 그죠? 또 똑같습니다. 회원 등급 해서 정회원 해주시면서 이건 행, 숫자 앞에 달러가 붙는 행 고정이 되어야 합니다. 그죠? 이건 똑같습니다. 해서 확인하시고 한 번에 한 번에 다 구해진다 라는 겁니다. 더블 클릭해서 제일 마지막 거 보시면 요거와 요거와 준회원, 마지막 거와 준회원 이렇게 챙겨오는 거 보이시죠? 그죠? 확인하시고 ESC. 자, 똑같은 방식으로 175페이지 혼자 해보기 6번 부분입니다. 혼자 해보기 6번 보시면 이제 밑에 포인트 이번에는 평균을 구하고 average if s 함수를 이용해라. 똑같은 방식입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자, 블럭 씌워서 복사하셔서 아래쪽에 클릭 붙여넣기. 자, 블럭 지우고 자, 여기 클릭하셔서 는 이번에는 AVERAGEIFS 함수. 자, 함수 마법사 들어가서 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range가 average range, 평균을 구하고자 하는 값을 먼저 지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sum if s와 마찬가지로. 자, 포인트의 평균이다. 자, 그 다음 종목이, 요거는 똑같습니다. 종목이 자, 열 고정 H 앞에 고정이 되어져야 되고, 그 다음 회원 등급은 행고정, 그죠? 16 앞에 고정되어 했을 때 밑으로 채우기, 채우기 이렇게 되어지고, 아, 여기 수정하셔야 되겠네요. 그죠? 3 평균 이렇게 해주시면 175페이지까지 count if, sum if, average if, s 함수들 연습하셨습니다.